그 원심력을 이용하는.
잡아 당겼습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좌측 담장, 좌측 담장 넘어갔습니다. 좌측 장외로 가는 만루 홈런, 어제 만루 홈런을 그대로 되돌려주는 김상현 선수입니다. 김상현의 만루 홈런으로 앞서 나가는, 크게 앞서 나가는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자, 이 뭐 결정적인 홈런이 초반에 만루 홈런이 나왔는데 결국 볼카운트 싸움에서 밀리지 않고
선수의 번트, 초구의 번트 실패 이후에 잡아당겼습니다.
그렇죠. 아!
좌측 갑니다. 쭉쭉 뻗어갑니다. 김상현 선수 드디어 이십육 일 만에 이 호째 홈런 역전포를 장려시킵니다. 시즌 자신의 이 호 홈런 이 대 일 역전 기아 타이거즈.
아, 이거 글쎄요. 김상현 선수가 개인적으로도 살아나는 거고, 그렇다면 기아팀 전체가 또 살아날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 너무나 반가운 역전 홈런이고.
이구 맞습니다.
이 구 잡아당겼습니다. 중견수 뒤로, 중견수 뒤로, 중견수, 중견수 가운데 담장을 넘깁니다. 가운데 담장을 넘기는 역전 스리런 홈런 김상현, 김상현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단숨에 역전에 성공하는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점수는 사 대 일입니다.
자, 지금의 이 홈런을 쳤다고 해서 김상현 선수한테 슬럼프가 아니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예.
육 구 이번엔 좌측 높게 뜨는데요.
어!
자, 뚫어요. 간다! 간다! 넘어가냐! 넘어갑니다!
홈런입니다. 와.
Back-to-back 홈런! 이 대 이 동점! 자, 기아의 힘이 이렇게 나오는군요.
아, 예, 역시, 예, 장거리포가 터지는군요.
동점! 이 대 이.
아,
오늘을 기점으로 김상현은 살아나겠네요.
그렇습니다.
예.
살아날, 살아날 것 같아요.
시즌 사 호 김상현, 이보와 김상현, back-to-back 홈런.
아주 큰 홈런이 나왔습니다. 예.
걷어 올렸고요. 김상현의 타구 센터 쪽. 이 타구가 담장 넘어갑니다. 오늘 경기 쐐기포를 때리는 김상현.
잠실구장을 찾은 기아 팬들에게 예, 확실한 팬 서비스를 해주고 있는 김상현 선수.
투볼입니다.
어.
자, 이번에는 좌측 갑니다. 김상현입니다. 쭉쭉 날아갑니다. 김상현 어제 이어서 오늘도 홈런포 두 점짜리 홈런포 시즌 육 호째입니다. 이 두 점은 에스케이에게는 힘이 빠지는 두 점짜리, 기아에게는 힘이 되는 두 점짜리 홈런을 뽑아냅니다. 김상현 사 대 영.
두 개의 홈런이 오늘 모두 기아에서 나오는데 결정적일 때마다 한 방씩이 터져주고 있거든요.
네.
원 스트라이크 쓰리볼 오 구 맞는 김상현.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좌측 담장을 넘겼습니다. 김상현 역전 스리런 홈런. 시즌 일곱 번째 홈런 역전 스리런으로 장식을 하는 김상현 선수입니다. 점수는 삼 대 이, 단번에 역전에 성공하는 KIA 타이거스입니다.
야, 제대로 맞았어요. 지금 직구는 조금 서둘른 것이 아니냐.
네.
역시 나지완 선수를 의식한 것이 아니나 보여지는데 지금 사실은 슬라이더를 던지는 타이밍이었어요.
일루 바 이루.
변화구 잡아당겼습니다.
아, 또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좌측 담장, 좌측 담장 넘어갔습니다. 또다시 스리런 홈런. 시즌 여덟 번째 홈런, 이번에도 스리런 홈런입니다. 성큼 성큼 달아나는 KIA 타이거스입니다.
아, 그건 변화구를 노리고 있었다는 얘기죠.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석점짜리 홈런이 완쓰리에서 직구를 던지다 맞았으니까 당연히 직구는 안 올 것이다. 변화구로 승부할 것이다 하는 점을
해야 되는 롯데 입장이고요. 왼쪽입니다. 떠갑니다. 담장을 그대로 넘어갑니다. 이번엔 확실히 넘어갔죠.
자, 어제 홈런 타구는 완전히 틀렸는데요.
예.
네.
김상현의 시즌 구 호 홈런.
팔 회 초 KIA 공격 시작되겠습니다. 선두 타자는 김상현입니다. 초구 좌측
장들어버려 넘어갑니다.
김상현 시즌 십 호 게임이 또 극적으로 전개되는군요. 오 대 이. 사람들을 미치게 만드는군요.
예.
예. 김상현의 솔로 홈런.
초구의 슬라이더로 잡아 들어가는 볼을 놓치지 않고 지금 잘 때려냈습니다. 지금 포인트가 앞에서 이 팔로스루가 지금 좋았어요. 지금
직구를 던지면 직구만 던지면 맞을 것 같고.
예. 예. 자, 우중간입니다. 우중간 우익수 중견수.
다시 넘어갔어요.
오, 또 넘어갔습니다.
예.
넘어갔습니다. 김상현의 우중간 두 점짜리 홈런.
그러니까 변화구가 제구가 되지 않기 때문에 지금 직구를 계속해서 어, 구사하고 있는 이영욱 선수를 기아 타자들이 이미 간파를 하고 지금
네. 아.
센터 쪽 높게 다시 떠갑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Back-to-back 홈런. 김상현의 시즌 십이 호 홈런. 스코어 칠 대 삼. KIA 타이거스가 홈런 두 방으로 넉 점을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수긍을 하는 것 같았고
왼쪽 뻗어갑니다. 이 타구는 김상현의 타구 담장을 넘깁니다. 솔로 홈런 김상현 시즌 십삼 호 홈런입니다.
홈런을 많이 맞는 지금도 원투에서 김상현 선수가 노렸던 것이 적중을 한 것 같아요.
예.
몸쪽에 꽉 찬 볼이 들어갔거든요.
김상현의 시즌 십삼 호 홈런, 선취점을 올리는 KIA 타이거스입니다.
어제 원투에서 나지완 선수에게 홈런을 맞았기 때문에 오늘은 김상
삼루 베이스 맞고 엄청나게 튀어올랐고요.
아, 또
김사타구와 왼쪽에 멀리 아직도 떠갑니다. 담장 넘었습니다. 김상현의 시즌 십사 호 홈런, 스코어 사 대 일을 만드는 KIA 타이거스.
김상현이 노림수도 좋았다 이래 볼 수 있지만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번 이닝이 상당히 고비가 된다. 그건 뭐냐면 대개 세 번째 타석에 이제 안경에 대해서 뭔가를 읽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예.
그리고 루상에 주장했을 때 역시 세트 포지션에서 힘은 좀 떨어지고.